오늘장 탑텐입니다. 이벤트 데이가 무난하게 지나갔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십 선을 지켰고 코스닥은 반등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남 강북에서 한 분씩 나오셨는데요. 출연자 소개해 주시죠. 허준식 해설위원님.
네, 자 오늘은 메리츠종금증권 강북센터 서동수 대리 나와 계시고요. 동양증권 골드센터 강남점의 박세진 대리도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바로 키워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미란 앵커.
네, 해설위원, 앵커, 제작진, 그리고 열 명의 출연자가 열 가지 키워드를 꼽고 있습니다. 오늘장의 첫 번째 키워드, 내 마녀의 날. 매월 둘째 주 목요일은 마녀를 조심하셔야죠. 올해는, 오늘은 올해의 두 번째 quadruple witching day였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이 네 마녀의 날과는 다르게 좀 잠잠하게, 무난하게 흘러갔는데요. 장중에도 잠잠했었고요. 어, 동시호가 구간에서는 프로그램 쪽에서 차익거래 쪽의 매수가 확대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램 매도를 줄이면서 마감됐고요. 어, 외국인의 매도 전환이 결국에는 유가증권 시장에서 매수로 돌아서면서 마감됐습니다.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의 매도는 사천 계약 넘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코스피 이백 종목 변경. 코스피 이백 종목 변경이 있습니다. 변경된 코스피 이백이 내일 발효되고요. 또 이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들은 이 코스피 이백 변경된 것에 맞게 오늘 종가까지 포트폴리오를 재편해야 합니다. 자, 종목별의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편입 종목은 좋습니다. 네, 신고가 부근이고요. 제외 종목은 맞습니다. 부진합니다. 그런데 오늘 좀 나타났던 흐름들 가운데 특징적인 것은 좀 먼저 많이 올랐었던 삼립식품이 신규 편입주죠. 이 종목이 오늘 오 퍼센트의 낙폭을 보였고 부진 종목, 제외 종목 가운데서 코스맥스 비티아이가 오늘 오 퍼센트의 저가 매수에 반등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보시죠. 자동차 부품주의 약진입니다. 자동차 산업에서 연비 향상은 피할 수 없는 패러다임입니다. 어, 세계 최대 자동차 시장, 북미와 유럽에서 계속해서 연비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완성차 업계에 있어서는 비용 부담이 되고 있지만 핵심 기술력을 갖고 있는 자동차 부품주들은 성장의 기회를 잡고 있는데요. 이것이 최근에 자동차 부품주가 약진하는 이유입니다. 토론 시작해 주시죠.
네, 자, 네마녀의 날 그리고 코스피 이백은 뭐 같은 주제일 것 같고요. 자동차 부품주 약진 이렇게 자 올라와 있는데요. 자, 먼저 박세진 대리님 이 중에서 어떤 거 먼저 좀 보면 좋을까요?
어, 최근에 자동차 부품주 아주 좋죠. 그 뭐 주 초, 초반에 그 자동차 부품주의 약진은 사실 그 중소형 부품주들 중에 연비 개선 관련된 제품을 생산하는 부품업체들이 좀 주도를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대형주 매기로 이어지면서 특히 이제 완성차랑 부품업체들 간의 주가 괴리가 굉장히 커졌지 않습니까?
네네, 예. 네. 네, 예. 네. 음, 네. 예, 예.
대표적으로 뭐 현대위아라든지 만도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었는데, 이 부분은 당분간은 시장에서 계속 체크를 좀 해야 된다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그 부품주 하면 저번 주에 소개, 이 주 전인가요? 이 주 전에 소개해 주셨던 그 캐스텍코리아, 그게 이제 구천오백 선에서 이제 만 이천 원 선까지 한 삼십 퍼센트 급등 나왔다가 이제 조금 쉬고 있는데 이 종목 잠깐 좀 리뷰를 좀 해볼게요.
예. 네.
그때 하는 일이 이 종목이 뭐라고 그랬었죠?
여기는 터보차저, 터보차저 관련된 그 캐스팅을 하는 업체고요.
네. 네, 예.
그 터보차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외산 부품에 백 퍼센트 의존을 좀 하고 있는데, 뭐 얘네들의 뭐 터보차저라는 뭐 핫한 아이템 때문이라기보다는 결과적으로 터보차저든지 아니면은 최근에 그 오토모티브 삼형제 있지 않습니까?
네, 예.
뭐 삼기 오토모티브, 새로운 오토모티브.
네, 예. 음.
굉장히 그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이제 그 괄목할 만한 상승세를 좀 만들어가는 부품주들의 특징은 downsizing, 연비 개선 관련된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들이거든요.
음. 네네, 예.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앞서서도 잠깐 그런 말씀을 해주셨지만 연비 개선이라든지 연비 규제 관련된 그 글로벌 화두가 계속해서 좀 자동차 시장에 자리가 잡혀 있기 때문에 또 이쪽 부품들이 또 영업이익률이 전통적인 자동차 부품주들에 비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런 쪽이 좀 더 앞으로도 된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쪽이 좀 늘어난다고 봐야죠.
더 보, 보고 계시고, 대리님도 마찬가지 견해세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쪽들이 좀 부품 내에서는?
예, 사실 뭐 제가 큰 그림에서는 사실 도요타가 옛날에 덴소하고 아이신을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더 큰 성장세를 만들었던 아, 그런 그 도요타의 성장세가 그 하면 우리 대일법인 현대기아차가 지금 우리 많은 부품주들을 지금 많이 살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아, 아무래도 그냥 captive를 가지고 있는 대형 중, 그 대형 업체보다는 어떻게 보면 앞으로 좀 성장성, 성장성 측면에서 좀 괄목하고, 그리고 또 이제 고객, 고객도 이렇게 다변화하면서 다른 메이커들한테 이렇게 할 수 있는 중소형 부품사들이 어, 좀 훨씬 상승률이 지금 최근에 좋은 것도 사실이고, 어, 아까 이제 박세진 대리께서 말씀하셨지만 최근에 그 정책적으로 나라에서도 밀고 있습니다. 연비가 어느 정도 이상 되지 않으면 절대 나라에서 그 차를 팔 수 없게 만들게 지금 아니면 벌금을 물리게 하는 정책들이 앞으로 이제 시행이 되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연비를 좋게 만드는 기술, 디젤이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엘피지 엔진을 만들 수도 있고 차량을 가볍게 만들 수도 있고 어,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차량을 가볍게 만드는 데 있어서는 최근에 뭐 이제 알루미늄, 뭐 다이캐스팅 하는 쪽들 있죠.
음, 네네, 예.
그게 이제 자, 그 변속기라든가 엔진 쪽에 들어가는 건 이제, 이제 처음에 제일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 다음에는 어떻게 되면 시간이 지나게 되면 셰시 쪽으로 옮기게 될 겁니다. 아,
전문가 뭐 알루미늄을 좀 더 쓴다든지 해서 가볍, 가볍게 갈 수 있는, 네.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전체 자동차 중에 이십일 퍼센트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 쪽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 지금 팔 퍼센트밖에 안 돼 있다 이런 얘기죠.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변속기하고 엔진 쪽을 다 채우고 나면 결국엔 셰시 쪽으로 옮겨간다. 지금 처음에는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알루미늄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찍어내는 쪽이 우리나라에는 코다코가 제일 큰 기업이고요.
네네.
그 다음으로 이제 삼기 오토모티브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어, 코다코가 그래왔듯이 삼기 오토모티브 같은 경우도 현대 기아차를 납품하는 걸 처음으로 어, 시작을 한 다음에 중장기적으로 다른 고객사 다변화의 코다코처럼 성장을 할 수 있다.
음, 음, 글로벌 업체들한테, 예. 음.
이런 면들을 많이 보셔야죠. 예,
그러니까 두 분 다 지금 그러면 뭐 경량화라든지 뭐 연비 효율 높이는 쪽, 이런 쪽들 부품사들이 훨씬 상대적으로 뭐 지금 시세도 마찬가지겠지만 앞으로도 그럴 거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정리가 되는데 그럼 관련 종목군들 몇 가지만 좀 점검을 해볼게요.
일단 뭐 캐스트 코리아도 저번에 그 뭐 연비 효율 쪽 말씀해 주셨고 또 이외의 종목도 볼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오늘 저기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 중에 한국 프렌즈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네, 예.
거기도 그 실질적으로 그 현대차 그룹에 사실은 속해 있는데 그 오너 일가 쪽은 근데 그 자회사로 보유하고 있는 회사 중에 파 그 아까 말씀드렸던 캐스텍 코리아랑 같은 터보차저 관련된 그 생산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자회사가 있거든요.
네. 한국 프렌즈 자회사 중에요?
예, 예, 맞습니다.
어, 네, 예.
거기가 지금 아직 비상장이기 때문에 뭐 크게 이제 실적적인 부분이 부각이 안 됐지만 매년 그쪽에서 받는 배당이 오십억이 넘거든요.
음. 네, 예.
이, 뭐 이런 부분들은 실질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숫자로 지금 증명이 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뭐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매출의 규모 막 이런 부분들이 일반적인 자동차 부품주들에 비해서 훨씬 좋거든요. 그 아까 말씀해주신 부분 중에 그 이유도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좋아하는 자동차 부품주 중에 하나의 코드가 고객사 다변화라는 부분인데 그 우리 지금 전통적인 그 과점 시장이잖아요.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는 거기에 그 납품 관계가 고착화되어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품에 대한 영업이익률 자체를 사실 올리기가 쉽지가 않죠.
또 너무 또 그쪽 업체, 업황이랑 연결되기도 하고요.
네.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결국에 마진율을 좀 제한을 받는 입장인데, 뭐 이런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자동차 부품계 뉴테크라고 봐야죠.
네, 예. 예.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뭐 스마트폰으로 따지면 에프피씨비가 아니라 뭐 방진, 방수 기술을 뭐 보유하는 회사들이 지금 부품업체들 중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는 것처럼 음.
음, 네, 네, 예.
이런 결국에 연비 관련된 부품업체들은 계속해서 좀 좋은 실적으로 좀 숫자를 증명하는 그림을 갈 수 있다.
프렌즈 말씀해 주셨고 또 보고 계시는 게?
예, 뭐 그, 그런 것도 있지만 아까 뭐 코다코나 뭐 상계 오토모티브 고객사 다변화가 가능성이 더 높은 쪽에서는 이제 상계 오토모티브가 지금은 captive에다가 의존하고 있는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앞으로는 코다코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예. 음. 네, 네.
둘째로 볼 거는 중국 시장입니다. 중국 시장은 굉장히 큰 시장이고 지금 미국보다도 더 큰 자동차 마켓을 형성을 하고 있거든요.
음.
거기에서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고 있는 만도 같은 회사들도 이제 좀 중장기적으로 잘 보실 필요도 있고, 중국 쪽의 매출 포션을 많이 가져가고 있는 쪽도 미국보다도 전통적으로 오피 마진이 두 배 정도 받습니다. 오 퍼센트가 아니라 십 퍼센트를 받거든요.
네, 네, 예.
그런 회사들, 매출 성장세가 있는 중국 시장에 그거를 가져갈 수 있는 회사들을 찾는 작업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서진 오토모티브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토모티브 들어가는 업체들은 다
네, 그렇죠. 예.
음, 좀 관심 있게 봐야 되겠네요.
그런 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런 쪽들은.
네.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런 쪽들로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키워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권미란 앵커.
네, 자동차 부품주들의 약진은 계속될 수밖에 없겠군요. 다음 키워드는 네 번째입니다. 모바일 게임 맏형 컴투스가 해외 시장에서 신작 게임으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서머너즈 워, 지난주에 안드로이드 버전을 출시했고 오늘 아이오에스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홍콩에서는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일 위를 했고요. 아시아 전반적으로 현재 반응이 좋습니다. 유럽에서도 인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미국의 일 위가 목표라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오늘 컴투스 신고가를 기록하는 모습 장중에 보였습니다. 오늘 오만 원 선의 종가를 형성했고요. 게임주들 전반적으로 흐름이 양호했습니다.
다섯 번째 키워드, 비금속 광물. 오늘 코스피가 하락하는 동안 유가증권 시장에서 비금속 광물 업종, 업종 지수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오 년 만에 최고치. 자, 시멘트주 가격 인상과 업황 회복이라는 모멘텀 계속 된다는 뜻일까요? 여섯 번째 키워드, 차바이오텍입니다. 분할 재상장 이전에 줄기세포, 온전한 줄기세포로 거듭난다는 뜻에서 참 기대가 많았는데 분할 재상장 이후에는 주가가 참 부진했죠. 칠 거래일 만에 오늘 모처럼 첫 반격, 양봉을 보여줬습니다. 차바이오텍, 나스닥의 상장사와 함께 합작 법인을 설립한다는 재료가 있었는데요. 자, 이 합작 법인은 어, 태반에 유래한 줄기세포 치료제를 판매하는 그 법인입니다. 앞으로 차바이오텍의 주가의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자, 어떤 토론을 해볼까요? 키워드 선택해 주시죠.
네, 이 중에서는 그 아무래도 이제 그 모바일 게임을 예전에 이제 추천을 많이 하셨던 서동수 대리님께 좀 선택권을 드릴 텐데요. 역시 이제 그 게임 쪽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바로 제가 물어 여쭤볼게요.
예, 예.
그 컴투스 게임빌이 수익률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 이 주 전에 하셨던 이제 컴투스 같은 경우는 한 십오 퍼센트가 올랐고요.
예, 예.
게임빌도 한 주간에 이번 주만 한 십사 퍼센트가 급등 나왔는데 지금 뭐 이렇게 이번 주 들어서 특히 모바일 게임이 더 이제 탄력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네네. 뭐 아무래도 그 이 분기 실적, 약간 코스닥이 이제 맹목적인 기술적 반등 이후에는 분명히 이런 것을 의심하게 될 거다.
음.
과연 이 분기 실적이 얼마나 좋아질 수 있을 것인가, 대표주들이.
음. 네. 음.
거기서 지금 이 분기 실적이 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게임빌 컴투스다.
가장 세, 세게 올랐다라고 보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음.
예, 예.
그렇게 보시는 근거는 뭐 신작이 잘 되고 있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어떤,
제가 이제 아까 컴투스 서머너즈 워 전 세계 지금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늘 아이오에스가 나온다 잘 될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네. 음.
단기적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주가적으로 피크 아웃을 할 수 있는 재료도 될 수도 있긴 한데, 안드로이드가 지금 전 세계 쪽, 안드로이드 쪽으로 나가 있는 전 세계 쪽의 그 내에서 그 매출 순위를 보면은 그 저는 아까 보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죄송한데 지금 아이오에스에만 들어가 있나요? 아니면 안드로이드만 들어가 있고, 아이, 그러니까 애플 쪽에는 아직 안 들어가 있는 거죠?
아니요, 지금 안드로이드만 지금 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 비주류니까요, 아이오에스는.
그러니까 아직 그러면 거기 들어간다고 했나요?
예.
들어갈 가능성이, 아, 오늘 들어가나요?
아, 오늘 들어갑니다. 예, 예, 예.
아, 네. 음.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매출하고 영업이익 이제 더 이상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원점으로 돌아왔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사실 게임빌하고 컴투스가 맨 처음에 어, 좀 시장에서 각광을 받던 이유는 시장이 개화가 되면서 퍼블리싱 능력하고 개발 능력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자체 개발에는 컴투스, 퍼블리싱에는 게임빌 이렇게 해서 나왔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시장을 까보고 이제 뭐 모바일 플랫폼이다 이렇게 나오면서 수익성이 떨어지고 뭐 이제 뭐 영업이익을 뭐 별로 내지 못하는 반토막이 나는 수준까지 내려갔었죠.
네, 예. 음. 음. 네네, 예. 음.
그렇지만 결국에는 자체 개발 능력을 가지고 진짜 양질의 게임을 자기 힘으로, 자기 힘으로 전 세계에다 출시를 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을 내는 애들이 누구냐 라는 얘기를 했을 때 이번에 모바일 업, 모바일 게임 업종이 좋다고 절대 얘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그 다른 업체들 일 분기 실적 보시면 다 마이너스 적자 전환이에요. 그러니까 부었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체 개발 능력하고 그리고 회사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수익 창출 능력하고 어느 정도 균형을 이루면서 어떻게 보면 피인수됐던 게 어떻게 보면 어 좀 예, 뭐 아무튼 이를 악물고 하게 된 계기가 됐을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좋았던 결과가 된다는 거죠? 음. 네.
하지만 어 지금 최근에 이런 서머너즈워라든가 그 전에 있었던 피싱, 그 무슨 피싱이죠?
네, 예. 음.
에이스 피싱.
에이스 피싱? 아닌 것 같아요.
낚시의 신 말씀.
낚시, 낚시의 신, 네,
아, 낚시의 신, 네, 에이스 피싱.
에이스 피싱.
네, 네.
에이스 피싱 이런 것들이 트랙 레코드로 남게 된다는 거죠.
네, 네, 예. 음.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컴투스를 검색을 해가지고 이거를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게임을. 그리고 게임빌에 또 가지고 있는 고객 네트워크를 또 이용해서 교차 프로모션을 이제 좀 있으면 뭐 플랫폼이 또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게임빌이나 컴투스 둘 다 아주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
네, 예.
그리고 우리가 진짜 어, 엔터주라고 하는 전 너무 답답해요. 뭐 놀고 먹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컴투스는 진짜 훌륭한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이런 독일 같은 데에서는 프로젝트당 일억 오천만 원을 주면 게임 하나 개발하는데 일억 오천씩 준대. 사십 개 만들면 육십억을 지원하겠다는 겁니다. 영업이익이 이백억밖에 안 되는데.
네. 음.
그런 나라, 그런 정도로 굉장히 앞으로 그 포텐셜을 크게 보고 있는 이 산업을 나라에서 이렇게 꾹 누르고 있다. 아주 개인적으로 좀 섭섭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예.
관련 주제 말씀하시는 거죠?
예, 아주 세계적인, 세계적인 회사가 지금 돼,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자, 재료를 잠깐 좀 점검해봤더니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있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엘에이에서 오늘까지 이제 게임 박람회가 나오고 있잖아요.
이쓰리 하고 있죠?
네, 이쓰리 이공일사 뭐 이것도 있었고, 어제는, 그러니까 오늘 나온 기사 보니까 이제 어제 인도에 릴라이언스 게임즈라는 회사가 있는데, 요게 이제 한국의 동북아 총괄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사업부를 신설했다.
예.
이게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재료들이 또 오늘 같이 모바일 게임주를 올리지 않았을까라고 했는데, 이 회사 보니까 뭐 상당하더라고요. 사십 개국의 네트워크가 팔십 개고 스무 개 이상의 타이틀을 뭐 육십억 달러로 해서 예전에 북미하고 유럽에서 성공시킨 노하우가 있다고 했는데, 뭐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인도 쪽에서 만약에 들어오면.
그러니까 저는 사실 좀 뭐 워낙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게임주가 이제 최근에 특히 이번 주 들어가지고 급격한 강세를 다시 보이게 된 배경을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네.
분명히 신작 원래 이제 가장 이제 즉각적으로 주가를 촉발시키는 이슈는 전통적으로는 신작 발표였지 않습니까? 신작 라인업이 뭐 발표가 된다든지 아니면 뭐 앞으로 향후 일, 그 공개 일정 같은 것들을 뭐 뉴스로, 뉴스 플로우로 보여줄 때가 사실 그랬었는데 조용히 올라갔어요.
네네.
조정 코스닥 결, 결코 조용한 시장이 아니었음에도.
근데 이런 부분들은 좀 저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아까 뭐 그런 말씀 해주셨지만 지금 칠월 초에 하이브라는 그 플랫폼 지금 컴투스랑 게임빌이 합작으로 좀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합작으로, 예, 네네, 예, 예.
그 최근에 보면은 그동안 그렇게 답답한 모습을 보였었던 엔에이치엔 엔터도 최근에 약간 반등하다가 뭐 조금 주춤하기는 하고 있지만 바닥에서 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확인이 됐는데, 그 엔에이치엔 엔터도 지금 팔월경에 그 자체 플랫폼, 그러니까 이 부분을 지금 시장에서 의외로 크게 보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체 플랫폼 나오나요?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지금 객관적으로 끄, 끄집어낼 수 있는 부분은 아직도 에이스피싱의 뭐 일간 그 매출, 그 뭐 매출 기여 막 이런 것들만 지금 자꾸 재료로 보일 수밖에 없지만, 실질적으로 시장의 그 플랫폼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다라는 부분은 계속 뉴스 플로우로 좀 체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그 이 모바일 게임 생태가 굉장히 살벌한 곳입니다.
네네, 예, 해주시죠. 예. 네.
왜냐면 백억을 들였던 천억을 들였던 게임이 출시가 되고 나서 우리가 나오는 그 플레이스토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안에서 일 등에서 십 등에 한 페이지, 첫, 첫 페이지에 나오거든요.
네.
거기에 일주일 안에 랭크를 못하면 바로 사장입니다.
음.
천 개의 모바일 게임사, 우리나라에 가지고 있는 모바일 게임사가 천 개래요. 천 개에서 만들고 있는 게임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네, 예.
그게 진짜 너무 물밀듯이 나오기 때문에 음. 거기에서 수익성을 내고 이렇게 넘어가는 쪽, 이 마케팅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중요하다라고 보시는군요.
그리고 선수들을 많이 내보내야 됩니다. 인해 전술로 삼십 개, 사십 개씩 연간 딱딱 내보내가지고 너, 너네 중에 한, 하나, 하나만 살면 된다.
네네, 예. 네.
이게 그 다작을 할 수 있는 인력을 보유를 하고 그 중에서 뭔가 터질 수 있는 개발 능력을 진짜 재미있는 걸 만들 수 있는 개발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그, 그 시각으로 우리 모든 모바일 게임 상장사에 돼 있는 것들을 다 보세요. 그러면 다 한숨 나오는 게임 업체들이 상당히 많죠.
근데 이게 항상 이제 그 뭐 모바일 게임이라고 전통적인 그 게임의 범주에서 벗어나지 않잖아요. 그 과거의 게임 산업을 보면 이런 식으로 조금 잘 된다고 해가지고 다작으로, 다작 마케팅으로 승부했을 때 결과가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저는 사실은 그 부분이 모바일 게임이 갖고 가는 숙제라고 봅니다.
네네, 예.
아직도 뭐 저도 낚시 신인 뭐 비하하는 게 아니라 저도 막 과금 결제를 할 정도로 게임이 나오면 항상 좀 이렇게 하는 게임은 집중적으로 좀 해보는 편인데, 이것도 사실은 한 달 이상 하기가 힘들어요.
네네, 예.
그 미드코어라고 한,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게 다작으로 갈수록 예전에 아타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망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지진다는 거죠? 예, 예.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게임 메이커였다가, 그리고 또 반대로 이제 가장 크게 성공했던 뭐 스퀘어 에닉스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몇 개 안 내는데 그 대작들을 내가지고 또 성공하는 케이스를 저희가 봤었고요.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주들, 모바일 게임들도 조금 더 이제 하이코어, 그 하드코어로 좀 굉장히 좀 대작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통신의 발달 수준하고 이 스마트 디바이스의 스펙이 지금 굉장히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그 아까 말씀하신 알피지 게임들이 지금 많이 그 게임빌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알피지에서 나오고 있고 게임의 수명이 육 개월에서 최소 육 개월에서 삼 년까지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작을 해야지만 기본적인 요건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 네네.
음, 자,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분 다 낙관적인 얘기만 해주셨는데, 제가 조금 딴지를 한번 걸어볼게요. 그 콘텐츠, 한국 콘텐츠 진흥원 자료를 보니까 지금 이제, 물론 이제 이쪽에서 전망을 해놓은 건데요. 글로벌 시장하고 국내 시장, 모바일 게임 성장률을 추정을 해놓은 거예요. 추정치입니다, 어디까지나. 근데 이제, 에, 연평균 성장률 이제 씨에이지알로 보면 글로벌하게 게임 시장은 이천십이 년부터 십오 년까지 십삼 퍼센트 성장인데, 이제 연간으로 봤을 때는 작년이 이십일 퍼센트 성장이고 올해는 십 퍼센트, 그 내년에는 칠 퍼센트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성장률 자체가요. 그리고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도에, 아, 그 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이 년도가 팔십구 퍼센트 성장했는데 이천십삼 년도가 일조 이천억으로 오십일 퍼센트 성장, 그리고 이제 올해는 일조 삼천억으로 정체, 팔 점 이 퍼센트밖에 성장을 못해요.
아까 게임 전체적으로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될 수 있겠느냐?
그렇죠. 이천십오 년에는 그리고 칠 점 일 퍼센트로, 어, 어떻게 보면 일조 단위에서 정체가 되는 수준으로 지금 전망은 나오는 이런 부분은, 예, 예.
예. 약간 처, 예, 그러니까 시장 자체는 그런데요. 이 top player한테 지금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그 아까 말씀드린 그런 저조한 성장률은 옛날에 시장이 개화될 때 포워드로 다 땡겨가지고 시장에서 해서 게임빌 십오만 원, 컴투스 칠만 원이 간 거고요.
음, 네, 예.
지금 중국 시장이 열렸습니다.
네네, 예.
중국 시장이 작년 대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 시장도 여기 글로벌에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여기도, 네네.
그러니까 엠에스죠. 그 결국에는 엠에스인데 그 시장 전체 규모는 줄어들더라도 거기서 이제 예전에는 사실 아무 게임이나 내도 아이패드에서 깔아가지고 뭐 이것저것 해보고 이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그 굉장히 그 영세한 게임 업체도 뭐 개인 개발자들도 그 앱스토어에 올리는 게 굉장히 뭐 랭크가 많이 됐었지만 지금은 예, 상위 그 개발 능력을 우수하게 보유하고 있는 상위 개발사들의 그 엠에스 독식 능력, 독식 여부가 훨씬 커졌기 때문에
예, 예. 네네, 예. 네네, 예. 자체 개발해서 그냥 올리고요. 예. 음. 그러니까 서대리님이 강조해 주신 그런 부분이 있는 쪽들만 결국엔 선택적으로 될 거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 그래서 결론적으로 컴투스의 경우에는 게임빌의 시가총액을 일주일 전에 넘어섰는데 게임빌이 원래 이분의 일밖에, 게임분의 이분의 일밖에 안 되는 회사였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렇죠. 맞습니다.
영업이익 자체가.
예, 네. 네, 네.
칠천, 아, 그러니까 시가총액, 어, 아니, 그, 뭐냐.
예전에 뭐 칠만 원 가고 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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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만 원 갈 때 이백억 냈어요. 이백억. 근데 이번엔 말을 못 하겠네요.
현재 일 분기는 십억인가 밖에 안 나왔어요. 뭐 이, 삼,
이십억.
이십억이요.
이십억 나왔나요?
게임빌이 사십억 나왔죠.
아, 이십억 나왔나요?
게임빌이 사십억 나오고 컴투스가, 예, 예, 맞습니다.
영업이익 말씀하시는 거죠? 아, 저는 순이익을 봐서. 그러니까 이, 삼, 사 분기에는 훨씬 잘할 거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컴투스 저거 보시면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지금 하는 거 보면, 예, 가능하다.
예, 제가 말을 못 하겠어요.
아, <laughs>
얼마냐, 얼마인지는 제가 말을 못 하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요즘 민감해서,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고요. 추가 상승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권미란 앵커.
네, 다음 키워드.
또 신고가. 지난해 여름부터 지금까지 길게 계속 상승하면서 증시의 주도주 역할을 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외국계 러브콜이 계속되고 있고요. 이제 오만 원 선 가시권에 들어오고 오늘 또 역시 신고가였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우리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 오만 오천 원으로 오늘 상향했고 하반기 업황이 호황이다. 삼성증권에서는 이렇게 전망했습니다. 여덟 번째 키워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대표적으로 선진국 선진국 경기의 수혜주죠. 또 선진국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미국과 독일 증시, 대표적인 선진국 증시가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는 강한 우상향 흐름인데요. 미국 다우지수가 만 칠천 선이 가시권에 들어오네요. 미국 증시의 새 역사 만 칠천 선 과연 열릴까요? 또 우리 증시에 떨어지는 콩고물은 뭐가 될까요? 자, 아홉 번째 키워드, 미국인 신용카드 사용 급증. 동양증권에서는 이씨비에 집중하다가 놓쳤던 것들을 다시 보자고 오늘 분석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나왔던 경제 지표인데요. 소비자 신용입니다. 사월 소비자 신용을 보면 미국인들의 신용카드 사용액을 나타내는 리볼빙이 급증했습니다. 이것은 미국의 소비가 현재 증가하고 있다, 급증하고 있다는 신호, 그리고 이것이 우리 수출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 것이라는 긍정론을 내놨습니다. 특히 자동차 쪽의 신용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 우리 자동차 부품주의 긍정적이라는 분석입니다. 열 번째 키워드, 십 조 이상. 외국인이 이십일 거래일째 코스피 주식을 사고 있죠. 사실 올해 초부터 글로벌 자금들은 신흥국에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열풍이라고 표현을 할 만큼 일부 증시, 인도 같은 증시는 수혜를 받았었죠. 강한 외국인의 자금이 들어오는 모습이었습니다. 글로벌의 유동성이 넘쳐난다는 얘기고요. 이씨비도 돈을 풀고 있는데요. 자, 십조 원 이상 외국인이 사는 빅사이클이 현재 우리 증시에도 도래할 수 있을 거라는 분석이 오늘 유독 증권가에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내일장까지 가져갈 키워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세진 대리님.
저는 예, 내일장 <laughs> 가져갈 키워드 이 중에 없다라고. 예.
없으시고, 대리님, 서대리님은 어떤 거 가져가세요?
모바일 게임 하겠습니다.
아, 모바일 게임 그대로요?
네.
저는 이 중에서, 어, 어, 사라졌네, 그게. 또 신곡 가겠습니다. 하이닉스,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내일장 공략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일단 키워드는 없다고 해주셨는데 공략주는 그럼 공략주도 혹시 없으신 건 아니죠?
예. 예, 사실, <laughs> 사실 없다라고 하면은 왜 없냐고 여쭤보실 줄 알았는데 그냥 넘어가가지고.
네. <laughs> 아, 아, 왜 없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 고, 오늘 저기
네.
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말씀드릴, 음,
아, 그 요 안에 없고 따로, 따로 또 갖고 계신 거 있으세요?
너무, 너무 저기 생각을 없이 온 건 아니고요.
아니, 열 개 중에 그럼 다른 거 혹시 갖고 계세요?
아닙니다.
그건 아니세요?
왜냐면 지금 저기 저도 사실 시청자 한, 한 명으로서 오늘장 탑텐을 계속 이제 매일매일 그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그 올, 저희가 직접 또 키워드를 제시도 하잖아요.
네. 네, 예, 예.
그 매일매일 시장에서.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보면은 키워드가 산업별로 계속해서 좀 돌고 있어요. 최근 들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빨리 얘기를 하세요, 빨리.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가져간 연속성을 가진 시장이라기보다 지금 아직 못 오른, 그러니까 순환, 그 이 업종별 순환매의 매기를 받을 종목도 우리는 분명히 준비를 해야 된다.
예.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잘하는데. 어, 잘하네.
<laughs>
지금 보면 바이오 테크놀로지, 헬스케어 섹터가 아직까지 일부 업체들은 아직 뭐 신고가를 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업종 자체 매기는 아직 안 들어왔다.
네. 네, 예, 예. 그런 게 어, 누가 남았다고 보세요? 뭐, 예.
그래서 오늘 저 말씀드릴 종목 아이센스 준비를 했는데요.
아, 그 중에 아이센스.
네.
네.
그냥 뭐, 뭐, 워낙 예전에 많이 추천이 들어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 업종 아시겠지만 혈당 측정기죠.
네네.
근데 최근에 이제 중국, 중국 그 안에 이제 수출하는 전략적 루트로 파트너십 체결한다는 뉴스 좀 나왔었고, 오늘 같은 경우도 뭐 하반기 미국 진출 뭐 본격적으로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뉴스 또 내보내줬는데 에프디에이 승인 관련해 가지고요.
네네, 예. 음.
이런 부분들 지금 뭐 매매하기 굉장히 편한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좀
어, 주간 단위로 되게 많이 올랐네요. 오늘까지 한 구 퍼센트 올랐는데.
뭐 많이 빠졌었죠.
예.
사실 만 오천 원 근접한 가격대에서 만 천 원 수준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예, 예.
네, 예, 예. 아니, 아이센스라고 그러셨죠? 아, 오만 원, 오만 원대죠? 그죠?
네네네네네.
네, 오만 원, 천 원이니까.
아, 예.
그러면 얼마 정도 더 간다고 보세요? 지금 오만 천 원 오늘 종가 찍었는데.
일단은 오만 칠천오백 원을 목표가로 좀 제시를 하고 싶은데요.
네. 음, 네.
거의 전고점 수준까지는 예, 이번에 한번 좀 다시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그렇네요. 예, 예. 음. 실적은 잘 나왔나요?
아, 실적은 괜찮죠.
일분기. 예, 예.
괜찮은데 지금 사실은 실적적으로 지금 capa가 커질 만한 모멘텀을 자기 이게 아이센스의 그 과제였거든요.
음.
국내 시장하고 중국 시, 그 일본 시장 쪽에서 발생하는 실적에 대한 부분은 계속 시장에서 예상하는 대로 정률적으로 올라오고 있었는데 촉진시킬 수 있는 모멘텀이 뭐가 있냐라고 봤을 때 거기에 question mark가 이번에 풀렸다라는 거죠.
네네, 예. 음.
중국 시장하고 미국 시장에 대한 본격적인 진출로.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저희가 사 분기 정도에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숫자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시장에서 그 기대감은 이제 뭐 이 분기, 삼 분기에 주가로 확인할 수 있다.
음. 자, 아이센스 오만 칠천 원권 주셨고요. 게임주 아까 약 마침 광고를 보는 것 같았는데 뭔가 말을 하고 싶은데 참 할 수 없고 너무 좋다, 참 좋은데 뭔가를 정보를 들으신 거예요?
예, 참 좋은데. 네, 말할 방법이 없네요, 진짜. 네.
아니면 그냥 생각하시는 거예요, 혼자?
아, 제가 여러 채널을 통해서 들어보니까, 어, 이거 뭐, 네.
확인해 본 결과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진다.
네.
그걸 좀 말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역시 종목이 그러면 역시 컴투스나 게임을 두 주기 또 하나인가요?
그래서 이제, 아, 말하고 싶은데, 이게. 예, 그 게임빌입니다.
아, 게임빌이세요?
<laughs> 게임빌인데요.
이 주 연속으로? 네.
어, 사실, 예, 그 컴투스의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아버지가 게임빌입니다.
네. 네네, 예.
그래서 게임빌이 이십오 퍼센트가 돼서 지분법 이익도 좀 상당할 것 같고, 어, 컴투스 못지않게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네, 예.
제 핵심 그 포인트는 좀 있으면 하이브라는 이제 플랫폼이 나오게 돼서 이 교차 이제 그 마케팅을 하죠.
네, 예.
근데 이제 컴투스가 지금 굉장히 그 앞서가 있지 않습니까?
음.
만약에 박세진 씨가 대통령이 되면 가장 큰 수혜는 제가 입는 거예요.
네.
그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예.
예.
네.
어, 예, 제가 아버지, 실질적인 아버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그 게임빌이 그 컴투스의 그 잘 해놓은 그 시장 뒤를 아, 그냥 아주 잘 쫓아갈 수 있다.
네. 음. 그 value를 아까 이제 실적이 아까 게임빌이 아까 영업으로 사십 했다고 그러셨나요?
예?
사십억? 게임빌이 일 분기에 이십억인가요?
이십억, 아니, 사십억.
사십억이죠?
예, 예, 예.
게임빌이. 그러면 연간으로는 한 얼마나, 순익으로 하면 얼마나 되나요? 한 추정이, 예.
게임빌은 올해는 한 이백 개 하면은 잘하는 거고요.
영업으로 이백억이요? 순익, 영업으로 이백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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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백억이면,
근데 좀 더 될 것 같아요. 네.
이백억이면은 이게 이십 배인가요? 사천억이요? 맞나요?
예, 한 이십 배 정도 주면 됩니다.
그 정도면 적정하다고 보세요?
근데, 아, 그럼, 그럼요. 네.
싸, 싸다.
싼 거 아닌가요? 이십 분.
어, 싸죠. 예, 오피 마진은
예.
일반적으로 모바일 게임주가 한, 뭐 한 사오십 배는 줘야, 줘야 되나요?
모바일 게임은
어떻게 음. 보세요?
옛날에는 한참 사오십 배까지 갔었는데, 이 전통적으로 오피 마진 자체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충분히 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서머너즈 워는 칠십오 퍼센트예요.
네. 네, 예. 음, 영업이익률이요?
그럼, 예, 예.
음, 음, 그러면 이 목표가는 얼마 정도로 보고 계세요, 게임빌? 요번 주에 한 십사 퍼센트나 이미 올랐는데.
예, 게임빌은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상대적으로 너무 레벨이 낮아 보인다.
예, 예. 아, 전체 흐름에서 이렇게 좀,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한 팔만 원까지는 저는 가볍게 좀 보고 있고요.
네.
사실 컴투스는 예, 세게 갈 수 있습니다.
음.
네, 말을 못해요.
네, 알겠습니다. 자, 박세진 대리님은 아이센스 오만 칠천 원까지 보고 계시고요. 자, 서동수 대리님은 게임빌이 칠만, 팔만 원대까지는 가능하다고 보고 계십니다.
팔만 원.
자, 시장이 오늘 역시 또 코스닥 상대적 선전으로 마감되는데요. 추가적으로 좀 반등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